안녕하십니까? 한국스케일입니다. 나가세 NC 연마기의 X1축과 X2축의 스케일 이상으로 알람이 발생하였습니다. 스케일 관련 파라메타 확인 작업과 스케일 미사용으로 설정 후 하이덴하인 체크 장비 PWM20으로 신호를 점검하였습니다. 점검 결과 스케일 불량으로 판명되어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기존 소니스케일 SR74 탈거 작업 후 X1축은 하이덴하인 LC496F 270mm 제품과 X2축은 LC496F 220mm 교체 작업을 하였습니다. 스케일 설치 작업 후 alignment 조정과 신호 조정 작업을 하였습니다. 담당자 입회하에 시운전 테스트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